스키비디 토일렛 79편 파트2가 떴는데 일단 파감은 머리랑 어깨가 악마의 뿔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다. 업그레이드 외에 다른 기능이 없는 것으로 추정된다. 그리고 오른쪽 팔에 덩쿨을 감고 뾰족한 무언가가 있는데 아마도 업글할 때 새로 추가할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레드 스크린을 보며 여기서 카메라 오프라인이 뜬 것이다. 다시 꺼졌다가 커진 것은 레드 스크린 때문이라고 알 수 있게 된다.
1인칭 스피커맨은 다른 카메라맨의 시야를 가리려고 하는 중이다. 그 덕분에 카메라맨은 레드 스크린에 벗어났다. 라지 카메라맨의 시야를 가리려고 했지만 이미 늦은 상태이다. 카메라 우먼도 늦은 상태다.
It's my fault. It was always my fault.
카메라 우먼 머리에서 피 같은 거 나오는데 카메라 우먼이 죽기 전에 바꿔치기를 한 가짜 카메라 우먼으로 추정된다. 카메라 우먼이 사망하게 되자 스피커맨은 우먼의 시체를 보고 있는데 뒤에서 굉음이 들리기 시작되었다. 기스쿼드가 다시 왔지만 빠른 움직임으로 레드 스크린을 파괴하고 8명을 떨구는데 성공한다. 마피아 토일렛은 파감의 코어를 떼어내고 있는 중이며 갑자기 가만히 있는 여공작이 충격을 먹게 된다.
Keep freezing. I'll get this thing off.
여공작의 표정은 지맨이랑 비슷하다.
Look at me.
갑자기 여공작이 급발진을 한 것이다. 마피아 토일렛을 싸대기를 때리고 카메라 기지 포탑을 박살내고 카메라맨과 토일렛을 죽이려고 했다. 여공작은 돌진을 하여 연합군을 공격하고 있다. 마피아 토일렛은 파감의 코어를 떼려고 했지만 쉽게 떼지는 않았다.
Come on, kill us.
파감 여공작 때문에 부상당하는 버서커 토일렛, 마피아 토일렛이다.
None of you will avoid threat of our boss. He will stop at nothing. Not even you, Colonel. We will get back what's ours.
여공작은 파감한테 처리하라고 명령을 내린다. 근데 마이클 잭슨 토일렛이 파감의 캐논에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마이클 잭슨 토일렛은 연합군을 위해 희생한 것이다.
Bastards, I will kill you all.
그리고 아스트로 한 명은 뮤턴트 듀오를 따라가는 것 같다. 스피커맨은 도망가기 시작된다. 파감도 스피커맨을 따라가고 있다. 기지에 들어가 보니 카메라맨들이 없다. 아무도 없는 것을 보니 위험에 처한 것을 알 수 있게 된다. 파감은 카메라 기지를 파괴하고 스피커맨을 따라갔다. 파멸의 감시자는 플런저 동상을 보고 가만히 쳐다보고 있지만 플런저 동상을 파괴를 했다. 스피커맨이 도망간 이유는 위기를 처했기 때문에 도망을 간 것이다. 아스트로 토일렛은 스피커맨한테 쏜 게 아니라 반대쪽에 있는 카메라맨한테 쏜 것이다. 생각해보니 백룸에 나왔던 레벨이랑 오마주하는 느낌이 든다. 백룸 레벨 느낌이 들어서 도망간 것도 비슷하다. 그리고 카메라맨 두 명은 가만히 있었다. 도망가려고 했지만 파감이 여기까지 온 것이다. 이를 통해 카메라맨들은 안전한 곳에 도망간 것이다. 아스트로에게 죽임을 당하기 싫어서일 것 같다. 라지 카메라맨은 카메라맨들을 지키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것이다. 무사히 도착한 카메라맨들이 여기에 온 것이다. 라지 카메라맨은 희생을 하기 위해 카메라맨들을 지키는 것이다. 결국 안심이 된 카메라맨들을 볼 수 있다.
Nothing goes according to plan. At least we're safe. For now.
파멸의 감시자 아래에 있는 아스트로 토일렛은 78편에 나오는 토일렛으로 추정된다.